이 땅에 계속 인간에게 고통이 오는 이유가 있습니다. 고통. 지구상에 재앙이 들이닥치고 계속 고통 이유가 오는 이유가 있는데 이게 바로 죄입니다. 죄. 그래서 많은 종교가 이 문제 해결하려고 몸부림치는데 문제는 뭐냐? 많은 종교가 이유는 알았는데 원인을 몰라요. 그러니까 그게 원죄로부터 시작되는데 원죄를 모르고 자꾸 자범죄만 해결하려고 하거든요. 그럼 이 죄를 갖다 주는 배경이 뭔가 배경. 이게 바로 사단입니다. 지식인이 과학자가 이해할 수 없죠. 왜냐, 과학은 눈에 보이는 것만 연구하는 겁니다. 지식은 눈에 보이는 현상만 연구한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단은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지금 모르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많은 종교가 이걸 해결하려고 몸부림쳐요. 그래서 선행도 하고 또 고행도 하고 많은 일을 해요. 명상도 하고 나를 버려라, 나를 버려라. 그러니까 아무리 과학자고 의학 지식이 발전하는데 왜 이 땅에 계속 고통이 오는지, 정신병자가 왜 그렇게 늘어나는지, 자살이 왜 그렇게 급증하는지, 마약 중독이 왜 그렇게 번지는지, 왜 타락과 범죄가 많은지 이유를 몰라요. 근데 종교에서 이걸 해결하겠다고 나섰는데 종교 가지고 해결 안 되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종교는 자범죄만 알지 종교 문제가 뭐냐? 원죄를 몰라요, 원죄. 그래서 그 훌륭한 유대인들이 실패한 이유가 뭐냐면 원죄를 모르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필요 없는 겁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이 배경, 눈에 안 보이는 사탄, 이게 지금 완전히 장악해 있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이 죄의 종류 알아야 됩니다. 첫째는 원죄입니다. 원죄.
이번에 그 칼럼에도 지금 그걸 써놨는데 퀴어 축제, 그 동성애 축제가 막 들풀처럼 번지잖아요. 제가 호주 가봤더니 숙소에 앞에 젊은 부부가 산다. 젊은 부부가. 뭐냐, 두 놈 다 남자들이요. 그게 부부의 가정이란 말이에요. 또 이웃집도 젊은 부부가 사는데 보니까 여자들이야. <clears throat> 근데 이 사람들이 뭘 내세우냐면 인권, 소수자 인권을 보호해달라. 인권. <clears throat> 인권이라는 것은 그게 아닙니다. 내가 할 수 없는 것, 천부적으로 타고난 것 때문에 차별받지 않아야 된다, 그 이야기죠. 국가, 피부색, 인종, 장애, 이것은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우리 신영집사 한국에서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났어, 저절로 나왔어. 그건 내가 선택한 것이 아니야. 그러니까 출신 국가나 피부색이나 인종이나 어떤 장애 같은 것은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아니거든요. 내가 선택할 수 없는 것은 천부적인 것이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차별받지 않아야 된다, 그 이야기죠. 근데 동성애는 지가 좋아서 선택한 것인데 인권이다, 인권이라 이 말이에요. 원죄 몰라서 그래, 원죄. 지금 일본과 미국에서 아주 급증하고 있는 것이 여호와 증인입니다. 여호와 증인은 세상 정부를 사탄의 정부로 봐요. 세상 권력자를 사탄의 도구로 봐. 그러니까 국가의 복종할 필요도 없고 군대 갈 필요도 없고 우리 수혈 뭐 국가에 대한 경례도 없고 아무것도 안 해요. 이 땅에 천년 왕국, 이 땅에 영원히 죽지 않고, 그러면서 그리스도도 부인하고 내세도 부인하고 죽음도 부인하고 교리를 다 부인해. 그러면서 우리는 양심적 병력, 그보다 소수자 인권 보호해달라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이 근본적인 거, 이걸 몰랐어. 원죄를 몰랐어. 원죄란 것은 창세기 3장 1절 6절 우리 조상 아담과 하와가 지은 죄입니다. 어떤 사람은 그래요. 목사님 질문이 있으면 뭐냐 그랬더니 왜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만들었습니까? 안 만들면 되지. 그걸 만들었으면 저 울타리 뒤에다 감춰놓지 왜 잘 보이는 동산 중앙에 딱 심어놓고 보게 만듭니까? 이걸 몰라서 그래요. 그건 하나님과 계약이에요. 인간이 멸망하지 않은 장치란 말이죠. 왜냐하면 아담과 하와가 창조되기 전에 벌써 타락한 천사 사단이 세상을 딱 장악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인간을 공격해서 인간을 멸망시킬 것을 벌써 아시고 사단을 막는 장치란 말이에요. 장치.
신말로 말하면 선악과를 통해서 하나님 바라보도록, 선악과를 통해서 사단의 유혹을 받지 않도록. 그런데 속아버렸잖아요. 아담과 하와가 지은 죄입니다. 이 죄는 로마서 5장 12절, 아담 조상이 지은 죄이기 때문에 이 죄가 계속 넘어와요. 그래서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이 죄를 짓게 돼 있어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나온 죄입니다. 원죄. 그 원죄 내용이 뭐냐? 시편 14편 1절. 하나님 없이 살아온 죄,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죄입니다. 이게 어리석은 사람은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인간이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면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없다고 부인해버려요. 하나님을 지금 거부한다 이 말이죠. 두 번째 죄는 우상숭배죄입니다. 우상숭배. 그러니까 다른 죄는, 자범죄는 자기가 죄지면 자기가 벌받아요. 그런데 우상숭배하는 것은 영적 죄이기 때문에 자손에게 반드시 건너가요. 그래서 왜 우상숭배라 하지 말라 하냐면은, 우상숭배하면은 본인에게 고난이 와요. 그리고 후손이 망해요. 그래서 우상숭배하지 말라는 얘기죠. 어떤 사람은 사업장 차려놓고 팥죽 싸가지고 쭉쭉 뿌려. 귀신 떠나가라. 팥죽 뿌린다고 귀신이 도망가겠습니까? 그리스도 피가 역해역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빨간색이란 말에서 들었는지 빨간색 흉내를 어떤 대만 같으면 또 돼지피 뿌려요. 돼지피. 유월절날 양의 피를 바를 때 흑암이 넘어갔는데, 만약에 유월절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닭피, 돼지피 발랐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팥죽 발랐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특별히 중국 사람을 보면 막 빨간색을 좋아해요. 옷도 빨간색, 간판도 전부 다 빨간색. 그러니까 이제 듣기는, 아, 붉은색이면 귀신 도망간다. 듣기는 들었는데 내용을 지금 모르는데요. 중국은 거기 축제 때 폭죽을 많이 터뜨리거든요. 폭죽. 전국에서 난립니다. 그러니까 폭죽 떨어뜨리는 거 절기 딱 그 날 지나고 나면 한국의 미세먼지 농도가 그냥 확 올라가 버려. 바람이 밀려오니까. 근데 그게 뭐냐? 귀신 쫓는다고 하는 거예요. 아, 귀신은 영적 존재인데 그 폭죽에 귀신이 도망가겠습니까, 지금? 그러니 원리를 모르니까. 여러분, 어떤 집 가보세요. 어떤 집은 막 집 앞에다 호랑이 그림 그려놓기도 하고, 또 가시 갖다 걸어놓기도 하고, 다 귀신 쫓는 거는데 그 영적 사실을 몰라서 그래요.
우상숭배. 우상숭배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섬기면서 종노릇하는 겁니다. 갈라디아서 4장 8절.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것에게 종노릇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닌 것을 다른 걸 섬기는 것, 그게 우상숭배예요. 출애굽기 20장 4절 5절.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섬겨놓고 거기에 절하는 것. 또 이 골로새서 3장 5절 보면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탐심도 우상숭배. 탐심도. 네, 하나님 각자 믿음의 분량을 주셨는데 그 이상을 자기가 탐하는 것, 탐심. 세 번째 우리가 아는 것이 자범죄입니다. 자범죄는 이 원죄 때문에, 이 죄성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육신으로 지는 죄입니다. 이게 거짓말하고 싸우고 도둑질하고. 그러니까 지금 법원에서는 뭘 이걸 말해, 이걸. 지난번에 그 사람 죽인 사람 그 잡아다가 조사하는데 보니까 왜 죽였냐? 아, 이거 개가 한 마리 있는데 자꾸 귀에서 소리가 나는데 개를 죽이라고 죽이라고. 근데 그게 사람인데. 그런데 그 말을 형사나 검사가 알아듣겠습니까? 모르는 거예요. 자범죄. 자범죄는 이 악한 생각, 여기서 나오는 이 마음, 행동, 계획, 이것들이 죄예요. 자범죄. 이게 지금 창세기 3장 5절 6절. 사람의 생각이 악할 뿐인 것을 보시고 사람을 지은 것을 한탄하시고 홍수로 쓸어버렸잖아요. 자범죄라는 것은 악한 생각과 마음에서 나오는 행동, 모든 계획, 이게 자범죄입니다. 이 생각을 통해서 행동이 나오잖아요. 또 어떤 게 있냐면 창조 질서를 깨트리는 이 동성애, 이게 죄입니다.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를 분명히 창조했거든요. 그러니까 결혼하고 생육하고 번성해서 땅에 충만을 하겠는데 창조 질서의 정면으로 거부해. 그러면서 이 하나님 말씀 밖으로 넘어가는 것, 이게 죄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동성애 이게 심각한 문제 나와요. 이게 만약에 인권이라는 차원을 합법화돼 버리면 어떤 문제 오냐? 성경은 거짓말하는 책이 되어버려요. 기독교인은 인권을 핍박하는 자로 낙인찍기 처벌받아. 더 무서운 것은 복음을 말할 수 없는 시대가 와버려요.
심각합니다, 지금. 유럽은 영국만 해도 그 모슬렘이 30%인데 기독교는 7%거든요. 아무 힘이 없어요. 동성애, 만약에 동성애다가 왔는데 물건을 안 팔았다, 주례를 거부했다, 바로 구속이야. 핍박하면 바로 벌금 나오잖아. 미국에 있는 연방 판사가 해직됐잖아요. 동성애 거부하다. 제과점 동성애 커플 그 축제 케이크 안 만들어준다고 그 제과점 폐쇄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합법화 되어버리면 성경은 거짓말한 책이 돼. 기독교인은 인권을 짓밟는 이런 집단이 돼버려요. 만약에 거기 동조하면 처벌받게 돼. 이게 전부 다 성경에는 소돔과 고모라성을 멸망시킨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죄의 종류, 원죄, 우상숭배죄, 자범죄, 이걸 분명히 알아야 돼요. 종교인들은 이 원죄를 모릅니다. 원죄. 또 뭘 모릅니까? 우상숭배가 뭔가를 몰라요. 특별히 천주교. 천주교 성당마다 가보세요. 그 마리아상 딱 있잖아요. 마리아. 마리아 그 발을 보세요. 뭘 받고 있는가? 뱀이 이렇게 동아리를 탁 들고 있는데 뱀을 마리아가 딱 받고 있어. 이 말은 무슨 말이죠? 마리아가 사단을 꺾은 그리스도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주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천주교 국가 보세요. 거의 다 저주받아요. 필리핀이 지금 85%가 천주교인데 심각합니다. 약 1억인데 한 10%는 호적도 없이 호적도 없어요. 마닐라 시내만 정상이지 밖으로 나오면 좀 맨발 먹고 다닙니다. 하루 임금이 1,000원. 하루에 한 끼 먹어요. 변두리 가봤어요. 비참해요. 옷 하나 가지고 1년 입습니다. 남미도 전부 다 가난, 마약, 자살, 폭력, 살인. 우리나라도 다행히 기독교가 천주교보다 많아서 지금 이거 눌러놓는 거지, 천주교가 기독교가 많아졌다. 그런 문제 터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건 절대로 해결 안 되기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려서 원죄, 우상숭배죄, 자범죄 영원히 해결한 겁니다. 사죄. 이 사죄란 말은 이 용서받았다, 용서받. 용서.
빌립보서 2장 6절 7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낮춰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피 흘려 죽으신 겁니다. 예수님이 피를 흘리셨기 때문에 에베소서 1장 7절 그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예수님께서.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지면 요한일서 1장 9절 예수님 영접하는 순간 원죄는 끝입니다. 영접하는 순간 끝이요. 그럼 우리가 살아가면서 지는 자범죄는 회개하면 돼요. 고백하면 끝이요. 어린아이가 잘못을 했는데 이제 아빠한테 아빠 내가 이런 죄를 이거 내가 잘못했으면 그러면 알았어. 그럼 끝이요. 또 아빠 불러다가 너 왜 그랬어? 그런 부모 없잖아요. 자백하면 끝이요. 자백하면. 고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오르사 우리가 죄를 자백하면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할 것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다른 사람의 죄도 정죄하면 안 됩니다. 마태복음 7장 1절 9절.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보지 못하면서 어찌 다른 사람 눈에 있는 티를 빼라 하느냐. 우리가 용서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사람도 용서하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clears throat> 시편 51편 9절 13절. 한 번 고백한 것은 영원히 끝이요. 그것 때문에 절대로 죄책감 가질 필요 없어요. 고백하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성리학에서는 이 말씀 붙들고 하면 돼요. 말씀. 말씀은 너희 발에 빛이요 길이라 하겠어요. 이게 말씀 밖으로 넘어가는 것이 바로 죄입니다. 이 죄 때문에 계속 고난이 오고 고통이 오고 저주가 와요. 배경이 바로 사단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어요. 그리스도라는 이름은 뭡니까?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신 만왕의 왕. 모든 죄와 저주를 십자가에 못 박으신 참 제사장. 운명에서 우리를 해방시키고 가는 곳마다 하늘의 배경과 보좌의 축복을 누리게 하는 참 선지자 그리스도. 이게 그리스도 아니면 끝이야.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 있는 자는 정죄함이 없나니 그랬어요. 방주 안에 있으면 엎어져도 넘어져도 괜찮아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어떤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흔히 그 농담하잖아요.
수녀하고 창녀 있을 때 복음 모르는 수녀하고 복음 아는 창녀하고 누가 희망있냐? 누가 희망이 있습니까? 복음 모르는 수녀는 영원히 멸망받아요. 그러나 복음 아는 창녀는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을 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기준이 뭐냐? 그리스도 안에 있냐 밖에 있냐, 이게 문제지 내가 뭐 잘했냐 못했냐 이게 아무 문제가 안 돼요. 홍수가 나와가지고 지금 나가지고 온 지구가 지금 휩쓸려 가는데 차가 필요합니까? 인간의 지식이 필요합니까? 인간의 경험이 필요합니까? 다 필요 없어요. 방주 안에 들어가야 돼요. 홍수가 와서 떠날아가는데 뭐 차가 필요해요? 지식이, 집이 필요해요? 뭐 인간의 지식이 필요합니까? 그때는 박사학위도 필요 없어. 방주 안에 타야 돼요. 우리는 어디 안에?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돼요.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영접하잖아요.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잘 보셔야 돼요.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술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냐. 하나님 우리의 능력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가 우리에게는 필요해요. 자유함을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따라가면 돼요. 말씀 따라. 그리고 기도로 힘을 얻으셔야 돼요. 말씀 딱 붙들고 흔들지 않으면 돼요. 그리고 기도로 힘 얻고 이 전도에 방향만 맞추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문을 여시게 되어 있습니다. 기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올바른 복음 깨닫게 하셔서 이 땅에서 승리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가는 곳마다 성삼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그리스도께서 가는 곳마다 삼재앙을 무너뜨려 주시옵소서. 하늘 보좌의 축복과 하늘의 배경 가지고 이 땅을 살리는 축복의 주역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